안녕하세요. 오토미션 수리 전문점인 제이피 오토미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싼타페 DM 2.0 차량이 입고가 되었고요. 이 차량 연식은 2013년식 차량입니다. 그리고 현재 주행거리는 92,500km 정도 운행한 차량이고요. 참고로 이 차량은 파워텍 6단 전륜 2륜 오토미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에서 문제가 발생이 된 이상 증상은 주행 중 울컥울컥거리는 증상이 심하게 발생이 되고요. 그리고 가끔씩 변속 충격이 발생이 되는 증상으로 입고되었습니다. 점검을 통해 확인을 해본 결과 고장 코드는 없는 상태이고 아마도 챔버 고정 볼트 풀림 현상으로 발생이 되는 증상인 것 같고요. 이번 수리 작업은 기존 미션을 분해를 해서 수리 작업으로 진행을 하지 않고 신품 미션으로 교체하는 작업으로 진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 부분은 차주님과 충분히 상의를 하고 결정한 부분이고요. 미션을 탈거를 해서 깔끔하게 신품 미션으로 교체하는 작업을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미션 탈거 작업이 보시는 것 같이 작업이 완료된 모습이고요. 이 미션이 싼타페 DM 6단 오토미션 모습입니다. 전륜 2륜 미션이고요. 가운데에 토크 컨버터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 미션은 현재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등속 조인트 부분이 탈거가 되지 않아서 이렇게 샤우드 부분을 분리를 시켜 놓은 모습이고요. 이 안쪽 부분이 부식이 생겨서 꽉 물고 있기 때문에 도저히 뺄 방법이 없어서 이 부분은 차주님한테 충분히 설명을 드려서 보시는 것 같이 재생 등속 조인트로 교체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작업에 사용할 신품 미션 모습이고요. 크레인으로 이렇게 매달아 놓은 모습입니다. 앞부분에 이렇게 토크 컨버터도 신품으로 되어 있고요. 이제 이 미션을 엔진에 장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장착 작업은 깔끔하게 작업이 잘 됐습니다. 그리고 신품 미션이라서 굳이 시운전할 필요는 없지만은 그래도 혹시 모르기 때문에 시운전을 했고요. 이상 있는 부분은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하게 주행이 잘 됩니다. 도저히 수리를 아무리 잘해도 신품 미션을 따라갈 수는 없고요. 정말 완벽하게 주행이 잘 되고 이제 작업장으로 돌아가서 미비된 점이 있는지 한 번 더 점검을 하고 차량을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오토미션 수리 전문점인 제이피 오토미션이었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